안녕하세요, 안협소입니다. 요즘 날씨가 좋아지면서 공원 나들이 자주 하고 계시지 않나요? 저도 일본에 있을 때 일하면서 심신을 달래기 위해 주변 공원을 자주 산책하곤 했었는데요. 그러면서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일본을 돌아다니다 보면 큰 공원도 많지만 의미가 없는 듯한 작은 공원들도 많이 보이잖아요. 저녁에 양아치들이 모이기 딱 좋은 녹슨 미끄럼틀만 덩그러니 있는 그런 작은 공원 말이죠. 일본에 체재하거나 놀러 가셨던 분들은 이런 생각 안 해보셨나요? 이런 공원은 대체 왜 만든 걸까? 그리고 공원은 또 왜 이렇게 많은 걸까? 오늘은 일본의 공원이 많은 진짜 이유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본은 오래전부터 신사나 사찰에 종교적인 목적으로 찾아오는 신자들이 쉬게끔 하거나 신분이 높은 사람들이 사는 고텐의 넓은 정원을 일반인에게 며칠간 개방해서 꽃놀이를 하게 하거나 이런 정도가 전부였습니다. 공원은 일본의 근대적 도시 계획 출발점이라 할 수 있는 메이지유신 때 생겨납니다. 한국의 근대사를 이야기할 때도 자주 등장하는 일본의 메이지유신은 십구 세기 후반에 일본에서 일어난 정치, 문화적인 대격변이 일어난 시기입니다. 일본은 왕을 끌어내리는 의미가 있기도 한 혁명이란 말을 잘 쓰지 않고 세상을 바꾼다는 유신이라는 말을 사용했는데요. 서양과의 교류로 일본을 근대화하고 서양화하려는 문화 대혁명의 시대였습니다. 이때 서양의 국립공원이라는 개념을 알게 되고 이로 인해 일본 공원은 많은 변화가 생기면서 자연과 문화를 보존하고 사람들이 야외 활동을 즐길 수 있는 장소로 변하게 됩니다. 도쿄 시가지의 도시계획이 이루어지면서 우에노, 아사쿠사, 후쿠가와 공원을 포함해 사십팔 개의 공원이 일본 최초로 도시계획공원으로 만들어지게 됩니다. 천구백이십이 년 관동 대지진으로 무려 십사만 명이 사망하게 됩니다. 대부분 목조주택 화재로 인한 사망이었으며 이로 인해 지진에 대비한 내진 설계를 담은 건축법이 도입됩니다. 그리고 공원의 역할 역시 재검토하게 되어 이때부터 공원을 인적 피해로부터 지키기 위한 피난지로서의 역할을 중요시하게 됩니다. 천구백삼십삼 년 도시계획 표준에 의거해 공원 계획과 정비가 이루어지면서 일본의 공원을 대공원과 소공원으로 분류하여 이전까지는 도시 거주자 전반이 이용하는 용도가 대부분이었으나 인근 거주자가 사용하는 용도의 작은 공원들도 생겨나기 시작합니다. 천구백삼십사 년 일본 최초의 국립공원으로 세토나이카이, 운젠, 기리시마 공원이 국립공원으로 생겨나게 됩니다. 그리고 천구백육십사 년 유월 십육일 니가타현 이와시마 앞바다에서 진도 칠 점 오의 지진이 발생합니다. 이때 니가타 시내에는 광범위한 피해를 입게 되는데 그중 가장 심각한 피해가 토양 액상화 현상에 의한 것이었습니다. 토양 액상화 현상이란 지진이나 폭격에 의한 강한 충격으로 인한 땅의 흔들림으로 토양이 액체처럼 변하는 현상을 말합니다. 토양이 액화되면서 땅이 가라앉고 그 위에 있던 건물이 무너지게 되는데요. 당시 지진으로 칠만 채의 가옥이 피해를 입었는데 그중 만 이천 채의 건물이 붕괴되었다고 합니다. 니가타 지진 후에 토양 액상화 현상에 대한 연구가 본격적으로 이루어지게 되고 이후에 토양 액상화가 발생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지역을 공원으로 바꾸기 시작합니다. 니가타현을 지금 구글 지도로 보고 있는데요. 곳곳에 많은 공원들이 있죠. 네, 이런 공원들이요. 이 풀 자란 거 보세요. 이런 곳에서 아이들 안 놀거든요. 근데 이런 공원이 진짜 주택 곳곳마다 있습니다. 물론 지역 주민들의 휴식을 위하거나 방제를 위해 대피용으로 이런 소공원들이 만들어지는 경우도 있지만 지반 자체가 액상화에 취약한 경우에도 이런 공원들을 만드는 경우가 있습니다. 천구백칠십이 년에는 일본의 고도 경제 성장으로 사람들의 소득 수준은 향상되지만 무리한 개발로 인해 녹지가 점점 사라지고 사람들은 공해에 대한 스트레스가 극심해지자 일본 정부는 도시공원 정비 긴급조치법을 만들고 천구백칠십이 년부터 삼십 년 동안 제육 차에 이르는 도시공원 정비 사업을 하게 됩니다.
이 삼십 년 사이에 일본 전역에 약 칠만 이천 개의 공원이 만들어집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일월 십칠일 진도 칠 점 삼의 한신 아와지 대지진이 일어납니다. 한국에서는 고베 대지진으로 불리기도 하는 이 지진으로 무려 사망자가 육천사백 명, 이 육천사백 명 중 오천 명이 주택이 무너져 사망했습니다. 그리고 이천 년에 고베 대지진으로 인해서 일본의 건축법이 대폭으로 개정이 됩니다. 그 중에 집을 짓거나 건물을 올릴 때 진해력을 조사하는 것이 의무화가 됩니다. 이전까지는 지진에 의한 내진의 염두를 하고 설계가 이루어졌지만 이후에는 액상화를 고려해서 지질 조사를 하고 지반을 튼튼하게 고정해서 건물을 올려야 했기 때문에 지반이 약한 곳에서 건축을 하게 되면 건축 비용이 어마어마하게 들어가 버리게 됩니다. 그렇게 지반이 약한 곳에서는 건축이 잘 이루어지지 않고 방치되다가 공터가 되거나 공원으로 바뀌는 경우가 생기게 됩니다. 이천사 년에는 입체 도시공원 제도가 만들어져서 건물과 융합해서 큰 건물에 공원이 만들어질 수 있게 되었으며 이천십칠 년에는 공원 내 점용 건물에 어린이집 등 사회복지시설을 넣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최근에 와서는 사람들이 찾지 않는 유명무실한 작은 공원에 일본의 유명 건축가들이 설계한 화장실을 설치해서 활성화를 시키고 있습니다. 최근에 생긴 시부야의 미야시타 공원처럼 젊은 사람들만 찾는 정말 핫한 장소도 생겨났습니다. 정리하자면 일본에 공원이 많은 이유는 일본의 서양화를 위해 공원이 최초로 만들어졌지만 이후에는 지진의 대피 장소 제공과 토지 액상화로 인한 인명피해를 줄이기 위해 지반이 약한 곳을 공원으로 만들게 되었고, 고도성장기에는 점점 사라지는 녹지로 인해 공원의 필요성을 느껴서 삼십 년간의 장기간을 걸쳐 계획적인 정비가 이루어져 일본에는 많은 공원이 보였던 거네요. 일본에 의미 없어 보였던 작은 공원들이 많이 보여서 저는 한국보다 공원이 많다고 생각했었는데요. 사실 일 인당 공원 면적은 한국과 일본 비슷한 수준이네요. 오늘 마지막으로 살펴볼 장소는 일본에서 가장 최근에 토지 액상화로 인해 마을 전체가 가라앉은 삿포로 사토츠카입니다. 네, 이천십팔 년 팔월 육일 홋카이도 전체에 대정전이 발생한 진도 육 점 칠 규모의 지진이 있었습니다. 이제 이곳은 이제 피해가 컸던 사토츠카라는 마을인데요. 네. 이제 이런 공원이 제가 말한 정글짐이랑 철봉만 덩그러니 있는 일본 주택가에 정말 많이 보이는 사람들이 잘 찾지 않는 그런 이제 공원이 있고, 예, 그 옆 주변에 이렇게 주택가들이 있습니다. 지금 이 앞에 보이는 이 집 있잖아요. 이 집이랑 이 앞에 있는 이 집 바닥에 가라앉았습니다. 이곳이 이렇게 가라앉았었죠. 네, 원래는 이렇게 평탄한 도로였는데 마을이 푹 가라앉아 버린 거죠. 이 공원 주변이 피해가 컸습니다. 땅 전체가 밑으로 가라앉아 버리니까 맨홀 뚜껑 있는 부분이 그대로 지면 위로 올라와 버리는 경우도 있고요. 네, 이 집 같은 경우도 밑으로 푹 주저앉았었죠. 이게 이 빨간 색깔 부분이 통행 금지 구역이거든요. 이 부분이 그 공원입니다. 그 공원 주변에 빨간 부분이 큰 피해가 있었던 지역이에요. 여기가 다 액상화가 이루어졌던 구간입니다. 이거를 위성에서 보면은 이런 모습인데요. 우리가 살펴본 공원이 요겁니다. 네, 포프라 공원이라는 곳인데 이 주변을 보면은 여기 위에 하천이 흐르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 하천이 요렇게 지나갔대요. 요렇게 요렇게 지나간 거를 이 하천을 매립해가지고 이 주택 단지를 만든 겁니다. 여기 있는 강을 매립하면서 아마 지반이 가장 약했던 곳이 이 공원 쪽이었을 거예요. 이곳에 이제 공원을 만들고 그 주변에 주택 단지를 만든 건데, 바닷가나 연못, 호수, 강 같은 곳을 매립하게 되면 그 토지에 수분이 많이 있어서 지반이 약한 상태거든요. 지진이 일어나면 액상화 현상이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보면은 이렇게 지반이 취약한 곳에 이런 공원들이 생기게 됩니다. 이렇게 중간중간에 작은 공원들이 계속 있어요. 물론 시민들을 쉬게 하는 역할도 하지만 애초에 지반이 너무 약해서 이렇게 공원을 만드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여기는 좀 더 공원을 크게 만들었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도 드네요. 그죠? 이게 이천십일 년도에 큰 지진이 있었잖아요. 액상화 현상이 일어난 곳을 빨간 부분으로 표시를 해놓은 건데 과거에 강을 매립했던 곳이었습니다. 예, 이것도 에도강을 많은 부분 매립해서 만든 큰 매립지인데 이천십일 년에 액상화 현상이 일어났었죠. 그래서 일본에는 그 해저드 맵이라고 지반이 약한 곳을 인터넷으로 공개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일본에서 집을 구하시거나 단독주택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지반이 약한지 확인하는 것도 중요하고요. 그리고 일본에서 신축하시는 경우에 만약에 지반이 약하게 되면 반드시 토지 개량 공사를 해야 되거든요. 토지 개량 공사를 하게 되면 보통은 바로 기초공사를 하면 되는데 그 기초공사 전에 막 자갈도 넣고 기둥도 박고 뭐 이런 식으로 공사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기초공사에만 천만 엔 가까이 들어가는 경우도 있거든요. 새로 지은 모습은 이런 집이네요. 왜 이렇게 집이 더 작아졌지? 최근에 마을이 다 재건이 되었거든요. 피해가 큰 건물들은 다 이렇게 신축을 했는데 더 오히려 안 이쁘게 지었네요. 그죠? 아, 여기 앞에 있는 공원도 막 공사를 하는구나. 그래서 이렇게 신축 건물이 마을에 상당히 많아졌습니다. 그리고 이게 신축하지 않은 집들은 리모델링을 대부분 했는데 이 지역에서 내부를 보면 다다미가 안 맞아가지고 한쪽은 막 다다미가 막 올라와 있고 내려가 있고 막 그러더라고요. 한국은 모모 파크뷰 이러면은 이제 가격이 엄청 올라가잖아요. 일본에 사실 분들은 이렇게 단독주택 구매하실 때 앞에 작은 공원이 있다면 재해에 오히려 취약할 수 있다는 것을 고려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